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자, 금일 뉴스들 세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 성원과 응원으로 오늘도 방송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브리핑부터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테더 관련 소식이고요. 테더가 오억 개의 코인을 소각했다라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미니 달러가 전세계 이십오 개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다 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드비어그룹 씨이오가 암호화폐 시장 십 년 후 오천 퍼센트 성장, 비트코인 영향력은 현저히 감소 라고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 이 내용 깊이 있게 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는 우버, 에어비앤비도 고민을 하고 있다. 블록체인이 가져올 진짜 혁신이 무엇인가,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총 세 가지 소식 오늘 정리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테더 관련 소식인데요. 지금 테더가 최근에 어, 가격 출렁임이 있었고 테더에 대한 불신이 이제 확산되면서 테더 가격이 갑자기 영 점 구삼 달러로 이제 하락하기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원래 스테이블 코인이고 이게 이제 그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는 가격이 일정하게 유지되려고 하는 게 스테이블 코인의 기본적인 속성인데, 테더가 이번에 그 은행을 바꾼다고 하면서 굉장히 크게 출렁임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딱 보면 테더의 가격 자체는 이제 변동이 있는데 시가총액이 이제 많이 떨어졌고, 그래서 지금 현재 테더가 오억 개를 소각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오억 개. 그래서 지금 우리 한화로 따지자면 약 오천육백구십억 원 정도입니다. 어, 오천육백억 원 정도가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그런데 이 소각을 하고 나서 이제 남은 양이 사억 사천육백만 개가 남았다고 해요. 어, 테더를 발행한 이 테더 재단에서 관리를 하는 건데, 테더 재단이 갑자기 테더를 이렇게 소각하는 이유가 뭘까에 대한 거죠. 음, 딱 보면 지금 테더를 소각하는 건 결국엔 일 달러, 달러 대비해서 그 테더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의심스럽다라는 주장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실제 그 충분한 담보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 못하다는 의혹이 계속 불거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이걸 소각하지 않았나라고 추측이 돼, 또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 코인을 그만큼 가, 코인의 발행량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만큼 달러를 그만큼 보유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반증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절반 이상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소각을 해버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만약에 그걸 검증하려고 한다면 달러 담보 자산이 얼마나 되느냐 요걸 확인할 때 이제 절반만 있으면 되는 거죠. 예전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아야 되는데 거의 일조 원 가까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절반을 소각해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좀 의심스러워요. <laughs> 테더 이거 정말 너무 조금 조심해야 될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비트파이넥스와 지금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 영향을 또 미칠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최근에 노보그라츠가 나와서 이 제미니 달러를 많이 옹호를 하고 있는데 실제 테더는 투명성 확보에 실패를 하며 문제를 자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뢰를 재구축하는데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보면 테더는 이 한 번의 충격으로 굉장히 신뢰성을 많이 잃어버렸고, 그 대신 다른 스테이블 코인, 이 제미니 달러나 요런 코인들이 지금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서클에서 만들었던 코인베이스와 같이 하는 유에스디 코인 그것도 있고요. 지유에스디라고 이 제미니 달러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 그 윙클보스 형제가 만든 거죠. 제미니 거래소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유에스디도 만든 거예요. 근데 이 지유에스디는 실제적으로 이제 은행에 담보를 잡아놓고 발행을 했다고 해요. 스테이트 스트리트라는 어, 거래 은행을 두고 있고, 거기에 뭐 암호화폐를 이제 이 담보로 해서 지유에스디를 발행을 한다고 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그런지 그 마이클, 마이크 노보그라츠도 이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개의 거래소에 이미 상장을 해서 서포트를 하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확장성이 앞으로 날이 갈수록 커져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제미니 달러가 그 테더가 하락할 때 오히려 상승하는, 가장 크게 상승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노보그라츠 테더 하락은 자초한 거, 제미니 달러 높이 평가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 부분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드비어 그룹의 이제 CEO 암호화폐 시장이 십 년 후 오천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비트코인의 영향력은 앞으로 현저히 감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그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고 했는데 앞으로가 이제 고민이죠. 지금 십 년 후를 내다보고 있는데 십 년 후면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비트코인의 영향력을 예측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의 확장력을 예측하는 건데, 이 드비어 그룹도 원래 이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이고요. 이 세계 최대 재무설계 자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이제 씨이오가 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꽤 영향력을 갖긴 하겠지만, 어, 너무 당연한 소리인 것 같지만 여기 이제 비트코인이 영향력이 이제 떨어질 것이다 라는 거, 현저히 감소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 이유가 무엇이냐면 암호화폐에 대한 이제 대규모 채택이 증가하고 이런 부분이 이제 프라이빗과 퍼블릭 분야에서 더 많은 디지털 자산이 출시되고 이에 따라서 암호화 시장 내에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영향력과 점유율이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뭐 맞는 말 같기도 하고요. 어찌 보면 또 너무 단순화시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그런데 어, 십 년 후까지 비트코인을 바라보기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나온 지 십 년 정도, 십 주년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어, 상징성은 굉장히 있어 보이는데 비트코인이 얼마나 갈지는 누구도 예상을 못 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서 또 살아남을지 그거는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계속 꾸준하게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부분 다른 기사들 지금 링크가 안 되어 있는데 제가 우버와 이제 에어비앤비에 관련된 기사도 있는데요. 요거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우버가 현재 예, 그 에어비앤비와 요거를 이제 고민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무슨 얘기냐 요거를 이제 볼 필요가 있는데, 어, 현재 이 기사인데요. 우버, 우버와 에어비앤비도 고민을 하고 있다. 블록체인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진짜 이 우버비앤비, 아, 우, <laughs> 우버, 에어비앤비가 앞으로 지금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무엇이냐, 요게 이제 중요한 건데, 지금 공유 업체로서는 굉장히 잘 나가고 있잖아요. 우버, 우버와 에어비앤비는. 근데 여기에서 그 엑스, 지금 최근에 행사에서 이제 엑셀레, 엑셀러레이터 해시드의 이제 김서준 대표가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시큐리티 토큰이 이제 곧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그래서 이 증권형 토큰은 기존 자산을 기반으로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이제 형태인데요. 회사의 주식이나 이제 기존 상품들, 어, 벤처 캐피탈까지 그 기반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 어, 이것을 보면 지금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도 실제, 어, 그 공유 경제잖아요. 여기에 이제 참여하는 호스트들에게 회사의 주식을 줄 수 있도록 그 법 해석을 바꿔달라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요청을 했다고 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우버도 똑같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 공유경제에서 개개인이 이제 돈을 버는 방식들이, 보상의 방식들이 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우버와 에어비앤비가 이미 공개 서한으로 에스이씨에 이것을 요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호스트, 그러니까 집을 빌려주는 사람들에게 지분을 주겠다라는 거죠. 이 암호화폐나 뭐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그래서 그들에게 지분을 주고 거기에 대한 보상을 따로 전달을 하겠다라는 거, 보상을 나누겠다라는 거예요. 지분 형태로. 그러면 굉장히 혁신적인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정말 에어비앤비나 우버나 어, 기존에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회사인데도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하고 아, 투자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어, 에스이씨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런 부분을 어필하고 있구나를 보면 정말 무서운 회사라는 게 느껴져요. 어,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회사이잖아요. 우버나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는. 근데 거기에 절대 멈추지 않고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공유경제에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앞으로도 기여자와 이제 수익 공유를 계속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부분이 어, 웬만한 기득권이 되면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자기가 더 가지려고 하는 것으로 보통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더 그 공유경제에서 그걸 보상을 나누고 지분을 나누려고 하는 그 방식들이 굉장히 앞으로 획기적인 어, 변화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버와 에어비앤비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 앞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런 부분을 미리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